안녕하세요, HinPalGum입니다. 제가 후플레이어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귀족은 HinPalGum 세 가지 카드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서 귀족들끼리의 연계는 상당히 괜찮고, 근데 지금 이제 빨육이랑 빨칠삼으로 이어지는 빨검 연계가 보이네요. 이런 판이 되게 애매해요. 빨검 연계를 타다가 갑자기 이제 흰칠 같은 게 나오면은 되게 이제 흰파 귀족이나 HinPalGum 이렇게 가기 좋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무슨 카드를 먹으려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상대방이었으면은 검은색을 챙겨서 둘 중에 하나를 먹으면서 얘까지 바라봤을 것 같은데, 효율 좋은 카드를 하나 먹고 갈까요? 일단 이거를 굳이 킵을 하지 않더라도 검은색 둘 중에 하나는 제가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좀 보석을 모아볼게요. 후턴에는 좀 선킵을 하는 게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상대가 보석을 골고루 가져갔는데 뭘 먹으려고 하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저도 골고루 가져가는데 저는 이제 이걸 먹을 수 있죠. 다음 턴에. 이걸 먹으면 바로 얘를 먹을 수 있고, 초반에 카드 장수로 굉장히 앞서 나가는 겁니다. 상대방이 첫 턴에 왜 검은색을 안 먹었는지 저도 이해가 안 가네요. 여기서 이걸 킵을 하려고 하는 걸까? 여기서 이걸 킵을 하면 저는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가지고 와가지고 세 가지 카드를 동시에 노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냥 보석을 가져가네요. 근데 또 이해할 수 없는 게 지금 상대방이 먹을 수 있는 카드가 이거밖에 없고 제가 이걸 가져갔을 때 다음 카드가 이상한 카드 깔리면 상대방 꼬이거든요. 이걸 먹으려고 하는 거 같은데 이거 먹으면은 상대방 확실하게 패배를 할 겁니다. 이거 지금 모든 귀족에 흰색이 있어서 흰색을 먹겠다 이런 의도 같은데 효율이 이렇게 떨어지는 카드를 먹고 귀족으로 이기겠다는 생각은 좀 안 좋은 생각이에요. 저는 판옥발 먹으면서 가볼게요. 지금 잘하면은 이제 이 카드랑 이 카드, 이 카드 이렇게 그냥 고효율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지금 이제 상대가 흰색을 먹었는데 흰색 필요한 카드가 두 개가 나와서 흰색을 좀 두 번 먹어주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상대방이 흰파녹 이렇게 가져가면 얘를 먹어주고요. 얘를 못 가지고 가게 카드를 가져갔기 때문에 두 개를 막아주고 갈게요. 빨검 이렇게 상대방이 이거 못 가져가게. 이렇게 제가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 상대방이 요거나 요거 먹기 힘들어요. 흰육 가져가는데 저거를 이제 억지로 먹는다면은 상대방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오게 될 겁니다. 저는 빨간색부터 먹어줄게요. 그러니까 이제 흰육을 킵코인 3개를 쓰고 먹으면은 네, 저런 게 절대 좋지가 않습니다. 421 카드 좋죠. 지금 귀족을 가려면 필요한 카드이기 때문에 네, 421은 먹어주고요. 421 먹고 얘를 먹어서 빨6, 빨73 이렇게 고효율 각이 지금 보였거든요. 진짜 킵코인을 3개 써서 흰 6을 내리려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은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으면은 6점이고 이거 먹으면 11점. 그 다음에 뭐 이거를 먹든 이거를 먹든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검은색을 버려주고요. 지금 일단 녹색을 하나 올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녹색이 먹을 만한 카드가 하나, 두 개 이지선다가 걸려있기 때문에 요거를 올려서 녹색을 먹는다면은 상대방이 막기 힘들거든요. 제가 파란색, 빨간색을 하나씩 먹어놨기 때문에 얘를 갈 수도 있고요. 일단 4일 내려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먹고 이거를 먹어야 되는데 얘를 먼저 킵을 할게요. 흰6을 이거 킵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네, 녹색을 킵하고 흰 녹발 이렇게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게 또 안 좋은 게 흰색 두 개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지금 상대방은 흰 5가 끝이고요. 그쵸. 흰 녹검을 가지고 검은색을 가지고 간 걸 보니까 얘를 노리겠다는 건데, 글쎄요. 검은색을 굳이 방해는 하지 않을게요. 여기서 상대방이 검73을 킵할 수도 있는데 상대방 킵한 카드가 흰 5짜리랑 랜덤 뽑기입니다.
랜덤 뽑기가 빨간색이었네요. 이거를 풀어주고 싶지가 않거든요. 이거를 킵을 하면서 타이밍을 한번 좀 뺏어주고요. 상대방이 흰색을 먹을 수 있는 타이밍을 뺏으면서 빨간색의 우위를 가져가고, 요거를 저걸 가져가네요. 이렇다면은 여기서는 역시나 상대방 보석이 아직 6개죠. 6개이기 때문에 킵을 하나 더 해줄게요. 요거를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킵코인을 최대한 쌓아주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633을 먹든 6을 먹든 하겠습니다. 무조건 킵을 하네요. 흰사검사 귀족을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무조건 킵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턴을 하나 손해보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까지 지금 흰사검사 귀족이 거의 확실시 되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판옥발 먹은 다음에 이걸 먹고 얘를 일단 먹고 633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흰색 옷자리 먹어주고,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은 아까 무조건 킵을 했기 때문에 지금 킵 공간이 하나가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얘를 먹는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지금 얘를 견제할지가 고민이에요. 상대방이 이제 얘를 가지고 오긴 할 거거든요. 상대방이 이걸 먹으면 11점이라서 이거는 견제를 하고 가겠습니다. 빨간색을 버려주고요. 이러면 이제 진짜 상대방 할 거 없거든요. HinPalGum 귀족을 노려야 되는데, HinPalGum 귀족 먹는다고 해서 이 카드가 있긴 한데, 일단 녹색 하나 올려주고, 저는 이거 먹고 6점, 이거 먹으면 10점, 네, 요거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오는 게 조금 애매하네요. HinPalGum 얘를 먹겠다는 거죠. 근데 아직은 먹기 힘들 겁니다. 상대방 보석이 어색기 때문에 이걸 먹어주고요. 판옥발을 두 번 가지고 와야죠. 지금 5-3도 깔렸기 때문에 그쵸. 검은색을 먹고 그러면은 슬슬 이거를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 요거 먹으면 10점, 이거 먹으면 13점이네요. 제가 좀 더 빠르게 점수를 쳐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보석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 흰파검을 먹고 빨간색을 버리는, 상대방이 저걸 먹었고 이러면은 굳이 이거를 견제할 필요가 없죠. 일단 판옥발 먹은 다음에 이거 먹으면 11점, 14점, 그 다음에 마지막 1점이 저러면은 검육을 먹으면 9점이고 네, 제가 좀 더 빠를 것 같거든요. 이거 먹어주고요. 이건 진짜 안 좋네요. 검육 33을 바로 킵할 수도 있는데 녹색 2개. 이런 거 할 시간이 없을 텐데 지금. 일단 지금 모든 1점짜리가 검은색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녹발검 이렇게 먹어주고요. 저는 다음 턴에 검발을 챙기면은 14점이 되고 네, 제가 이제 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저는 한 5턴 정도 남았거든요. 상대방은 보석이 10개라서 633을 가져가는데 일단 검발 파 이렇게 하면은 이제 둘 중에 하나를 먹을 수 있고요. 검육을 먹고 얘를 아니면은 검빨을 먹으면은 7-3이 찍히기 때문에 상대방은 견제를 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검빨을 먹으면은 상대방이 이제 검빨을 같이 먹으면 633을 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제가 빨간색을 챙겨놓으면은 633을 가는 거를 방해하는 거기도 하고요. 이렇게 녹발검 가지고 와주고 상대방이 견제를 할 수밖에 없고, 견제를 하면은 얘를 먹고 바로 이게 찍히거든요. 네, 이게 가장 깔끔한 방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얘를 먹으면은 이거랑 이거, 그 다음에 얘도 가능하고 얘도 가능하고 얘도 가능하고 네 가지를 카드를 동시에 볼 수 있고요. 네, 저렇게 하면 상대방이 633을 먹으면은 16점이 되지만 일단 제가 이걸 먹어도 17점이 되고, 그 다음에 어차피 제가 후플레이어이기 때문에 게임이 끝났죠. 네, 이렇게 17대 9로 게임이 마무리됐네요. 상대방이 그러니까 이런 카드를 초반에 먹는 게 되게 안 좋은 게, 결과적으로 이제 상대방이 그러니까 이거를 먹으면 그럼 이제 고효율로는 좀 이렇게 적당히 견제만 해주면은 상대방의 점수 범위를 제가 좀 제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번 판은 좀 운빨이라기보다는 상대방이 좀 비효율적으로 했고, 저는 보석 위주로 먹으면서 여러 가지 선택의 폭을 넓힌 게 주요 차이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